이번 강의의 주제는 divergence입니다. Divergence의 수학적 정의와 물리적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XYZ 방향의 단위 벡터를 AX, AY, 에이지로 나타내겠습니다.
Divergence의 의미를 그림으로 먼저 충분히 이해한 뒤에 엄밀한 수학적 정의를 살펴봅시다. 벡터 A가 주어졌을 때 divergence A는 del dot A나 div A로 표기하며 벡터 A의 각각의 성분을 엑스와이지로 편미분해서 모두 더한 값입니다. Divergence A는 세 개의 항이 있는데 그 의미가 모두 같습니다. 설명을 간단히 하기 위해 벡터 A는 X 성분만 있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divergence A는 이렇게 하나의 항만 나타납니다. Divergence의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 정육면체 상자를 그리고 XYZ 방향의 길이를 모두 일이라고 둡시다. 그러면 부피가 일이 되고 이것을 단위 부피라고 부릅시다. 이제 벡터 A의 물리적 의미를 만들어 줍시다. 벡터는 화살표로 나타낼 수 있으므로 벡터 A의 X 성분을 단위 면적을 통과하는 X 방향의 화살의 개수로 정의합시다. 이 상자의 왼쪽 면 안으로 들어가는 화살의 개수를 네 개라고 하고 오른쪽 면에서 빠져나가는 화살의 개수를 일곱 개라고 합시다. 그러면 네 개의 화살이 들어와서 일곱 개의 화살이 빠져나가므로 왼쪽에서 들어온 네 개의 화살은 단위 부피 상자를 그대로 통과해서 빠져나가고 내부에서는 세 개의 새로운 화살이 더 만들어져야 합니다. 이 내부에서 만들어진 화살의 개수 삼을 기억하고 이제 위 공식을 이용하여 divergence A의 값을 구해봅시다. Divergence A는 벡터 A의 X 성분을 X 방향으로 편미분한 것이므로 근사적으로는 X 방향의 화살의 개수의 차이를 X의 길이로 나눈 것입니다. X의 길이를 일이라고 두었으므로 화살의 개수의 차이를 계산해 보면 칠 마이너스 사로 삼이 됩니다. 이제 우리는 divergence의 의미를 알아내었습니다. Divergence A는 단위 부피를 빠져나가는 화살의 개수에서 단위 부피 안으로 들어오는 화살의 개수를 뺀 값입니다. 이것을 더 간단히 표현하면 divergence 값은 단위 부피 내부에서 새로이 만들어지는 화살의 개수를 구하는 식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단위 부피 상자 내에서 화살을 새로이 만들어내는 물리적 실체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그 물리적 대상을 source라고 부릅시다. 구체적으로 전자기학에서는 양전하가 이 소스 역할을 하며 화살에 해당되는 전계를 만들어냅니다.
첫 번째 상자와 인접하도록 두 번째 단위 부피 상자를 만들면 이 상자 안으로 일곱 개의 화살이 들어갑니다. 이 상자의 오른쪽 면으로 빠져나오는 화살을 세 개라고 정합시다. 그러면 일곱 개의 화살이 들어가서 세 개의 화살이 빠져나오는데 두 번째 상자의 내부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세 개의 화살은 그대로 통과하고 네 개의 화살이 상자 내부에서 끊어집니다. 이 끊어진 네 개의 화살을 기억하고 divergence A 값을 구해봅시다. 오른쪽과 왼쪽 면의 화살의 개수의 차이를 계산하면 삼 마이너스 칠, 즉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Divergence A의 값은 단위 부피 내에서 새로 만들어지는 화살의 개수라고 정의하였는데 마이너스 네 개의 화살이 새로 만들어진다는 것은 양의 네 개의 화살이 단위 부피 안에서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상자 내부에는 화살을 빨아들이는 물리적 실체가 있다고 생각하고 이것을 싱크라고 부릅시다. 전자기학에서는 음전하 또는 전자가 이 싱크 역할을 하며 화살표에 해당되는 전계를 빨아들이고 소멸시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단위 부피 상자를 그리면 왼쪽 단위면으로 들어오는 화살은 세 개입니다. 오른쪽 단위면으로 빠져나가는 화살을 다섯 개라고 정합시다. 그러면 세 개의 화살은 바로 통과하고 단위 부피 내에서 새로 만들어지는 화살의 개수는 두 개입니다. Divergence A 값을 구하면 역시 이가 됩니다. 상자 내부에서 화살을 새로 만들어내는 소스가 두 개 있다고 말을 하고 전자기학에서는 두 개의 양전하가 상자 내부에서 화살에 해당되는 전계를 새로 만들어 상자 밖으로 내보냅니다.
Y 방향의 divergence 값도 같은 방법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벡터 A가 Y 방향 성분만 가진다고 가정하면 divergence A도 하나의 성분만 가지게 됩니다. 벡터 A의 Y 성분의 물리적 의미를 만들어 줍시다.
에이와이라고 표기된 이 숫자는 Y 방향으로 단위 면적을 통과하는 화살의 개수라고 정의합시다. 여기서 Y 방향을 명확하게 정해 주어야 합니다. 아래에서 위로 향하는 방향을 양의 Y 방향이라고 정합시다. 그러면 아래로 내려가는 방향은 음의 Y 방향이 됩니다. 이렇게 벡터 A를 화살로서 정의하면 Divergence A는 단위 부피 내에서 새로 만들어지는 화살의 개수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제 Divergence A의 의미를 단위 부피 상자와 화살로 표현해 봅시다. 이 상자의 아래에서 두 개의 화살이 상자 안으로 들어가고 위로 두 개의 화살이 빠져나온다고 가정합시다. 상자 안으로 들어가는 화살의 개수와 빠져나가는 화살의 개수가 같으므로 그 차이는 영이 됩니다. 그래서 Divergence A의 값은 영입니다. 두 번째 상자를 그리고 Divergence A 값을 또 구해봅시다. 첫 번째 상자에서 빠져나가는 화살이 두 개이므로 두 번째 상자 안으로 들어가는 화살의 개수도 두 개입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상자의 윗면에서도 세 개의 화살이 들어온다고 가정해 봅시다. 벡터 A는 Y의 양의 방향으로 향하는 화살의 개수로 정의하였으므로 아래로 향하는 세 개의 화살은 마이너스 세 개의 양의 방향의 화살로 바꾸어 주어야 합니다. 양의 방향의 화살의 개수의 차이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이므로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상자 내부의 Divergence A 값은 마이너스 오가 되며 그 물리적 의미는 이 상자 내부에 화살을 소멸시키는 싱크가 다섯 개 있다는 뜻입니다. 전자기학에서는 전기장을 화살로 표현하며 이 화살 끝에 있는 전자의 개수를 찾아내는데 divergence를 사용합니다.
두 번째 상자와 연결해서 세 번째 상자를 그려보면 이 상자의 아랫면으로 세 개의 화살이 빠져나갑니다. 세 번째 상자의 윗면에서는 한 개의 화살이 들어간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두 개의 화살이 상자 내부에서 새로 만들어서 아래로 빠져나가야 합니다. 화살의 개수의 차이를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므로 이가 되어 Divergence A의 값은 이입니다. 이 물리적 의미는 단위 부피 상자 안에서 화살을 생성하는 소스가 두 개 있다는 뜻입니다. 전자기학에서는 divergence의 값이 이 상자 안에 들어있는 양전하의 개수가 되며 이 상자 내부에서 두 개의 양전하가 전기장을 표현하는 화살을 두 개 만들어 상자 밖으로 내보냅니다.
다음 예제를 통해 divergence의 정의를 확인해 봅시다. 먼저 한 점에서 divergence 값을 구하고 그 의미를 생각해 봅시다. A 벡터의 각 성분에 대해 편미분합니다. X에 대한 편미분은 다른 변수를 상수라고 가정하고 X에 대해서만 미분합니다. 그래서 y가 됩니다. Y 성분을 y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마이너스 z가 되고 z 성분을 편미분하면 이와이지가 됩니다. 이 식의 엑스와이지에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넣고 계산하면 삼이 됩니다. 점이 여기 있다고 가정하고 이 점을 포함하는 단위 부피를 그립시다. 이 부피 내에서는 divergence가 일정하다고 가정하고 새로 생성되는 화살의 개수를 구하면 삼이 됩니다. 이것이 한 점에서의 divergence의 의미입니다.